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낙인 데스피아 덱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덱 리스트를 보면 먼저 눈에 띄는 점은 진용왕인데요. 진용왕을 어떤 식으로 소환하는지 플레이 영상을 보시죠. 진용왕은 패에 디바이너 한 장만 있으면 소환이 가능합니다. 디바이너를 일반 소환하고 효과를 발동해 토리아스 히에라루키아를 묘지로 보냅니다. 묘지에 있는 토리아스 효과로 디바이너를 릴리즈하고 소환합니다. 디바이너의 이 번 효과, 릴리즈되었을 경우 패에서 이 레벨 이하의 천사족 몬스터를 특수 소환, 왈큐레 세크스트를 소환합니다. 세크스트의 일 번 효과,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 덱에서 왈큐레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왈큐레 시그룬을 소환합니다. 이어서 이 번 효과, 상대 덱의 카드 두 장을 묘지로 보냅니다. 묘지로 간 카드를 확인해보면 드라이트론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구 레벨 두 장으로 진용왕을 소환합니다. 추가 전개할 것이 있다면 전개를 하고 엔드를 합니다. 드라이트론의 주요 속성은 빛 속성이기 때문에 진용왕으로 빛 속성을 선택합니다. 그럼 상대는 몬스터락이 걸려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고 다음 턴에 추가 전개 등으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아다마시아도 세크스트의 효과로 몬스터가 확인되면 진용왕으로 땅 속성을 선택해 락을 걸어줍니다. 묘지에 있는 토리아스 효과로 릴리즈한 뒤 소환하고 레벨에 맞는 튜너를 소환한 뒤 바로네스를 소환해서 마무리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디바이너만 통과되어도 드라이트론인 줄 알고 상대가 나가기도 합니다. 플레이 영상을 몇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에는 낙인개막, 라이트닝 스톰, 해피의 깃털, 토리아스와 알베르가 있습니다. 먼저 낙인개막을 사용해서 우라라를 체크했고요. 우라라가 없어서 드라마투르기아를 소환했습니다. 알베르를 일반 소환해서 효과를 발동했는데 이펙트 빌러가 있었습니다. 상대가 이펙트 빌러를 발동해서 토리아스의 효과, 패 묘지에 존재할 경우 천사족을 릴리즈하고 특수 소환하는 효과로 알베르를 릴리즈해서 벨러의 효과를 회피하고 소환해줍니다.
알베르의 효과로 필드 마법 낙인극의 성 데스피아를 가져왔고요. 필드 마법 발동, 쿠에리티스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드라마투르기아의 효과로 특수 소환을 해주고요. 여기서 엔드를 합니다. 상대는 이그니스터, 피카리를 가져왔고요. 여기서 링크 소환, 다크 인펀트를 소환했습니다. 여기서 필드 마법을 가져오겠죠. 여기서 드라마투르기아의 일 번 효과, 융합, 싱크로, 엑시즈, 링크 몬스터가 특수 소환되었을 경우 필드의 효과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턴 종료 시까지 무효라는 효과를 발동해줍니다. 그래서 다크 인펀트를 막아주고요. 이러면 필드 마법을 가져올 수 없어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패에는 낙인 개막, 순백의 낙인, 토리아스, 알비온 두 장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비온의 효과, 덱에서 낙인 마법 카드 한 장을 묘지로 보내고 알비온을 덱으로 되돌린 뒤 한 장 드로우하는 효과를 발동했습니다. 운 좋게 디바이너가 나와서 처음에 설명드렸던 진용왕 루트를 탈 수 있게 됐습니다. 진용왕 루트를 타주고요. 여기서 세크스트의 효과로 덱 위에서 두 장을 묘지로 보냈는데 낙인 그리고 타천사가 보이죠. 상대는 타락천사 데스피아로 예상이 됩니다. 진용왕까지 뽑아주고요. 그리고 낙인개막 발동, 알비온을 버리면서 알베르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알베르의 효과, 필드 마법을 가져왔고요. 필드 마법 발동, 쿠에리티스를 소환해주고요. 묘지에 있는 드라마투르기아 효과 소환을 했습니다. 진용왕으로 어둠 속성을 선택해주고요. 상대는 스펠비어 서치, 그리고 필드 마법을 발동해서 루시페를 소환했습니다. 스펠비어를 소환했고요. 그리고 엔드를 했습니다. 여기서 드로우로 알버스의 나균이 나왔는데요. 알버스의 나균은 일반 특수 소환에 성공하면 패를 한 장 버리고 융합 몬스터 카드에 기재된 이 카드를 포함하는 융합 소재 몬스터를 자신 그리고 상대 필드에서 묘지로 보내고 소환을 할 수 있는데요. 알버스의 나균 효과 발동, 패를 한 장 버리고 베스터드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공격 표시로 변경. 쿠에리티스로 공격력을 영으로 만들었는데 루시펠은 효과가 적용이 안 됐습니다. 쿠에리티스를 다시 소환해주고 드라마투르기아를 다시 소환, 룡영신을 소환해주고요. 룡영신의 효과로 누메론 드래곤 소환. 누메론 드래곤의 효과를 발동해서 공격력이 만 팔천까지 올라가서 마무리가 됩니다. 상대가 선공이고요. 상대는 마법 함정 카드를 두 개 세트하고 엔드했습니다. 저는 패에 낙인개막, 무덤의 지명자, 디바이너 두 장, 비극의 데스피안 두 장이 있습니다. 먼저 디바이너로 진용왕 루트를 타려고 했습니다. 근데 지명자로 제외를 해줬고요. 디바이너의 효과로 세크스트를 소환했고요. 세크스트의 효과로 시그룬을 소환했습니다. 세크스트 효과로 두 장을 묘지로 보냈고요. 낙인개막 효과 발동, 비극의 데스피안을 버리면서 알베르를 소환했습니다. 그리고 알베르의 효과와 비극의 데스피안 효과를 발동, 드라마투르기아와 필드 마법을 가져왔습니다. 필드 마법 발동해서 세 장으로 루시펠을 소환했고요. 드라마투르기아 효과 그리고 루시펠 효과를 발동해서 소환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시그룬을 공격 표시로 소환을 했으면 이번 턴에 마무리가 될 수 있었는데 이 부분은 조금 실수를 한 것 같고요. 공격을 해줍니다. 상대는 마법 함정 카드 파괴, 그래서 지명자를 효과를 발동했고요. 그리고 파괴수까지 소환, 그리고 전개를 합니다. 그런데 안 될 것 같아서 결국엔 자폭을 하고 말았습니다. 패에는 레토르트 퓨전, 알버스의 나균, 우라라, 디바이너, 그리고 이펙트 벨러가 있습니다. 진용왕 루트를 타주고요.
그리고 패에 있는 레토르트 퓨전 발동, 엘피를 천 지불하고 레벨 육 이하의 융합 몬스터 한 장을 특수 소환합니다. 그래서 무해필경 올베인을 소환, 세크트스와 올베인으로 하리파이버를 소환합니다. 하리파이버의 효과로 디바이너까지 소환해주고요. 엔드를 했습니다. 진용왕 효과로 어둠 속성을 선택했고요. 상대는 파괴수로 진용왕 파괴, 천저의 사도를 발동해서 우라라로 막아줬습니다. 몬스터를 수비 표시로 하고 엔드를 했고요. 이 레벨 튜너와 파괴수로 바로네스를 소환했습니다. 바로네스 효과로 파괴해주고요. 이펙트 벨러 일반 소환, 셀레네를 링크 소환했고요. 셀레네 효과로 벨러를 다시 소환, 그리고 엑세스 토커를 소환합니다. 엑세스 토커의 효과 발동, 공격력을 올려주고 마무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장점, 신규 카드 사용으로 새로운 운영 방법의 재미, 한 장으로 진용왕 소환이 가능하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고요. 단점, 패말림이 조금 있는 편이며 전개 완성도가 조금 낮은 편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덱 리스트는 정답이 아니니까요. 참고만 하시고요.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